나이가 들수록 짜게 먹으면 안 된다는 말 너무 많이 들으셨죠? 그런데 싱겁게 먹으면 밥맛이 없어서 포기하게 되는 분들 많습니다. 오늘은 맛을 살리면서도 혈압을 낮출 수 있는 저염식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사람의 미각은 습관입니다. 평소 짠 음식에 익숙해지면 싱겁다고 느끼지만 2주만 꾸준히 저염식으로 조절하면 혀가 금방 적응합니다. 소금은 조리 초반이 아니라 마지막에 살짝만 넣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초반에 간을 하면 짜게 느껴지지 않지만 나중에 넣으면 같은 양이라도 더 짜게 느껴집니다. 소금 대신 레몬즙, 식초, 참기름을 활용해 보세요. 산미와 향이 입맛을 살려주면서 소금을 줄여도 풍미가 살아납니다. 국물 요리는 염분이 가장 많습니다. 국물은 줄이고 건더기 위주로 드시면 나트륨 섭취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식탁에 소금이나 간장을 두지 마세요. 보이면 손이 갑니다. 대신 후추나 허브 같은 향신료를 곁들이면 충분히 맛있습니다. 저염식은 맛없는 식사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는 식사입니다. 오늘부터 한 숟갈만 덜 짜게 내 혈압이 바뀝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매일의 밥상은 최고의 보약입니다. 잘 드시고 잘 쉬는 오늘이 내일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